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드립니다. 또한 여러분과 함께 아침 편지를 나눌 수 있어 참 행복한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구속하시는 은총이 여러분의 삶에 넘치시길 기도합니다. 자, 오늘의 말씀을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누가복음 2장 11절의 말씀입니다. 여기 구주라는 단어는 그 어근이 소조라고 하는 말로 되어 있습니다. 이는 구원하다, 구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파생어 중에는 디아소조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는 어디로 무사히 데려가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을 구원하시는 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만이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그분만이 우리를 건져내십니다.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무사히 무사히 안전하게 데려가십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는 평안으로 데려가시고 여러분이 누리기 원하는 기쁨으로 데려가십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 우리가 바라는 것, 좋은 것, 좋은 것으로 안전하게 데려가시는 분, 무사히 데려가시는 분, 그분은 오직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소우조에서 파생된 단어 중에는 아소테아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방탕하다, 방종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또 하나 아소우도스라는 말은 허랑방탕하여 무모하게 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구주라는 말에서 파생된 말이 방탕, 방종, 허랑방탕, 무모하다 이런 뜻을 담고 있는 단어가 파생되었다고 하는 것이 참 아이러니합니다. 여기서 반전의 질문을 던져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서 구주는 누구입니까? 오늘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을 평안으로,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좋은 곳으로, 좋은 것으로 안전하게 무사히 데려갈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방탕하거나 방종하거나 허랑방탕하는 일이나 무모한 일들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역할을 대신할 가능성이 언제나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참신앙의 생활은 선택의 문제입니다. 우리의 선택은 언제나 선이어야 하고 우리의 선택은 언제나 하나님의 거룩을 훼손하지 않는 선택이어야 합니다. 방탕이나 방종이나 허무맹랑한 삶이 우리의 구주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들에게 이끌림을 받아서는 신실한 주의 백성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나신 이는 오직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예수님이 온종일 구주가 되길 축복합니다. 오직 여러분을 평안으로 안전하게 무사히 인도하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우리 신실한 주의 백성의 삶을 위하여 나의 구주가 되는 것, 나의 구주로 삼는 것, 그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혹이 아소티아나 아소우도스라고 하는 방탕, 방종, 허랑방탕, 무모한 그것들에서 얻고자 원하는 그 기쁨이 구주처럼 여겨지는 어리석은 삶을 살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십시다. 아멘.